전유진, MBN 뉴스파이터 빛내다. 도쿄돔 뒤흔든 전유진 무대, 수십만 일본 팬 운집. 1. 최대 방송국도 전유진 보도. 최근 MBN의 인기 프로그램 뉴스파이터에서 가수 전유진의 활약이 눈부시다. 그녀는 뛰어난 리더십과 특유의 매력으로 방송을 이끌며 기존의 이미지와는 확연히 다른 새로운 매력을 선보여 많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전유진의 등장만으로도 화면을 가득 채우는 에너지와 밝은 미소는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녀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뉴스파이터는 시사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스타들의 다양한 면모를 담아내는 프로그램으로 전유진은 이 기회를 통해 자신의 다채로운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다. 특히 그녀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동시에 감동적인 이야기를 풀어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자신만의 스타일과 아이디어를 접목시켜 방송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으며 스크린 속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과시했다. 전유진은 단순히 의견을 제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뉴스파이터에서 다루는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 직접 현장을 찾아 체험하며 깊이 있는 분석을 이어갔다. 이는 프로그램에 대한 그녀의 진지한 자세와 뜨거운 열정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전문가적인 면모와 인간적인 따뜻함이 동시에 엿보이는 순간들이 많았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이들이 전유진의 팬덤에 합류했다. 도쿄돔을 뒤흔든 전유진의 솔로 무대. 일본 도쿄돔은 전유진의 솔로 무대로 열광의 도가니였다. 수십만 명의 일본 팬들이 그녀를 응원하기 위해 운집했고 경기장은 전유진의 이름을 외치는 팬들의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찼다. 오랜 기간 쌓아온 트레이닝과 꾸준한 노력으로 더욱 완벽해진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으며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문화가 하나로 이어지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냈다. 전유진의 솔로 공연은 단순한 노래와 춤을 넘어선 팬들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다. 팬들과의 소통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그녀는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팬들과 교감하며 함께 호흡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를 통해 일본 팬들은 전유진의 매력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고 그 결과 전유진은 일본에서도 뜨거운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확고히 자리매김했다. 일본 주요 방송사의 극찬 보도. 전유진의 성공적인 도쿄돔 공연 소식은 일본의 주요 방송사들을 통해서도 대대적으로 보도되었다. 일본 최대 방송사들은 전유진의 무대와 관련된 소식을 실시간으로 전하며 그녀의 폭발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인정했다. 방송을 통해 전해진 전유진의 이야기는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해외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녀의 뛰어난 무대 능력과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모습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서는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일본 방송사들은 전유진의 퍼포먼스를 혁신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라고 극찬했으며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강조했다. 또한 전유진이 일본에서 얻은 사랑은 비단 그녀의 음악적 역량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과 진지한 태도에 대한 일본 팬들의 높은 평가 역시 큰 영향을 미쳤다. 전유진의 다음 행보, 월드 투어와 새로운 도전. 전유진은 MBN 뉴스파이터에서의 성공적인 활약과 일본 도쿄 경기장에서의 뜨거운 반응을 통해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졌다. 이제 그녀의 시선은 세계 무대로 향하고 있다. 전유진 소속사 측은 전유진이 현재 여러 해외 프로모터들과 접촉 중이며 조만간 월드 투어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번 월드 투어는 일본에서의 성공을 발판 삼아 아시아를 넘어 북미와 유럽까지 확장될 것으로 예상된다. 전유진은 이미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만큼 다른 해외 팬들에게도 그녀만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과 퍼포먼스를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춤을 넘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전유진의 철학이 담겨 있어 더욱 기대를 모은다. 또한 전유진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 뉴스파이터에서 보여준 시사 프로그램 진행자로서의 면모는 그녀의 지적이고 전문적인 이미지를 대중에게 각인시켰다. 이를 바탕으로 향후 다큐멘터리 내레이션, 교양 프로그램 MC 등 활동 영역을 넓힐 가능성도 점쳐진다. 그녀의 소속사는 전유진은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려는 의지가 강한 아티스트라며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다양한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전유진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진심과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며 그녀가 펼칠 미래의 여정은 더욱 빛날 것이다. 팬들은 전유진이 세계 무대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끊임없는 도전을 기대하며 응원을 보내고 있다. 박현호 은가은 부부, 갈등 극복을 위한 노력. 박현호와 은가은 부부의 결혼 생활은 많은 이들의 관심사로 떠올랐다. 결혼 2개월 만에 불거진 갈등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두 사람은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은가은이 임신 중에도 외모 관리에 신경을 썼다는 점은 박현호와의 갈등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었다. 박현호는 처음에는 아내의 이러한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고 서운함을 표현했지만 점차 은가은의 성격과 가치관을 이해하게 되었다고 한다. 은가은 역시 남편의 입장을 헤아리기 위해 노력하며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두 사람의 갈등은 단순히 가치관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가사와 역할 분담 문제와도 깊이 연관되어 있다. 박현호가 가사와 가정적인 역할을 우선시하려는 반면 은가은은 일과 자신의 삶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다. 이러한 차이로 인해 감정적인 소모가 심했지만 최근 두 사람은 대화를 통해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측근에 따르면 박현호와 은가은은 최근 부부 상담을 통해 서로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서로의 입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건강하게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고 한다. 이러한 노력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으며 위기를 기회 삼아 더욱 성숙한 부부로 성장하고 있다. 전유진의 다음 행보, 월드 투어와 새로운 도전. 전유진은 MBN 뉴스 파이터에서의 활약과 일본 도쿄에서의 성공적인 공연을 발판 삼아 이제 세계 무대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한국과 일본에서 쌓은 경험과 인기를 바탕으로 더욱 넓은 팬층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특히 그녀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팬들과의 깊은 교감은 전 세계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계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노력. 전유진은 단순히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녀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팬미팅이나 팬사인회 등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직접 소통하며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의 음악적 활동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며 팬덤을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장르와 콜라보레이션 시도. 전유진은 기존의 장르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신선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현호와 은가은 부부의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 박현호와 은가은 부부는 결혼 초기에 겪었던 갈등을 극복하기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하고 이해하려는 자세를 보이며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은가은의 임신이라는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며 두 사람은 더욱 단단한 관계로 발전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과 주변의 응원.
부부는 갈등 해결을 위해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마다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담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건강한 소통 방식을 배우며 관계를 개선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의 지인들과 팬들의 따뜻한 응원은 이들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 이번 갈등은 박현호와 은가은 부부에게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이들은 앞으로 다가올 변화들을 함께 헤쳐나가며 더욱 성숙한 부부로 성장할 것입니다. 임신이라는 새로운 시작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현호와 은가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 박현호와 은가은은 결혼 2개월 만에 큰 갈등을 겪으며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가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찾아나간다면 이들은 더욱 성숙한 부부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은가은의 임신이라는 중요한 시기에 발생한 갈등인 만큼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소통의 중요성, 갈등 해결의 열쇠. 박현호와 은가은 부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솔직하고 열린 소통입니다. 서로의 불만이나 서운함을 마음에 담아두기보다는 차분하게 대화하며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임신 중인 은가은의 경우 호르몬 변화로 인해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므로 박현호의 따뜻한 이해와 지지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은가은 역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박현호의 노력을 인정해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 현명한 해결책 모색. 두 사람이 스스로 갈등을 해결하기 어렵다면 부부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객관적인 시선으로 두 사람의 문제를 분석하고 건강한 소통 방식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중재를 통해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배우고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노력, 함께 성장하는 부부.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박현호와 은가은은 이번 갈등을 통해 서로의 가치관과 성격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다름을 인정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임신과 출산이라는 큰 변화를 앞두고 있는 만큼 서로에게 더욱 의지하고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집안일이나 육아 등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함께 논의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팬들의 응원, 이들의 사랑을 지지하며 많은 팬들은 박현호와 은가은의 결혼을 응원하고 이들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대했습니다.
현재 겪고 있는 갈등은 아쉽지만 팬들은 여전히 이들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단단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들의 사랑이 시험대에 올랐지만 진정한 사랑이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박현호와 은가은이 서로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노력으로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길 응원합니다. 박현호와 은가은의 결혼 생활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서로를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함께 헤쳐나간다면 분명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박현호와 은가은의 관계 회복 노력. 박현호와 은가은 부부는 첫 번째 큰 갈등 이후 관계 회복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이며 건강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기 위한 진심 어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박현호는 은가은의 임신 중 외모 관리에 대한 열정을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녀의 개인적인 가치관과 노력을 존중하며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은가은이 건강하게 아름다움을 유지하려는 모습이 오히려 그녀를 더욱 사랑스럽게 만든다고 언급하며 서로의 차이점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 관계가 더욱 단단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은가은 또한 박현호의 배려와 이해에 감사함을 표하며 서로 솔직하게 대화하고 감정을 나누는 시간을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팬들의 응원과 지지. 두 사람의 갈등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팬들이 우려의 목소리를 냈지만 현재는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박현호와 은가은에게 뜨거운 응원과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서로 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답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행복해지길 바란다, 진정한 사랑은 이런 위기를 통해 더욱 깊어진다 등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은가은이 임신 중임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몸매 관리를 이어가는 모습은 많은 임산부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체중 유지를 넘어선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임신 생활을 보여주며 워너비 임산부라는 수식어를 얻고 있습니다. 전유진, MBN 뉴스파이터와 도쿄 콘서트에서 빛나는 존재감. 최근 MBN의 인기 프로그램인 이뉴스파이터에서 가수 전유진 씨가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리더십과 매력적인 개성으로 방송을 이끌어 나가며 기존의 이미지와는 다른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죠. 전유진 씨의 등장만으로도 화면을 가득 채우는 에너지와 미소는 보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뉴스파이터에서의 빛나는 활약. 뉴스파이터는 시사적인 내용과 더불어 스타들의 다양한 모습을 담아내는 프로그램입니다. 전유진 씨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다채로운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동시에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자신만의 스타일과 아이디어로 방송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며 스크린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보여주었죠. 전유진 씨는 뉴스파이터에서 다루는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 단순히 의견을 제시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직접 현장에 나가 체험하며 깊이 있는 분석을 이어가는 모습은 그녀의 프로그램에 대한 진지한 자세와 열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녀의 전문성과 인간적인 따뜻함이 엿보이는 순간들이 많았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이들이 전유진 씨의 팬이 되었습니다. 일본 도쿄 경기장에서 빛난 전유진의 무대. 일본 도쿄 경기장은 전유진 씨의 무대로 떠들썩했습니다. 수십만 명의 일본 팬들이 그녀의 솔로 무대를 응원하기 위해 모였고, 경기장은 그녀의 이름을 외치는 팬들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전유진 씨는 그동안의 트레이닝과 꾸준한 노력으로 더욱 완벽해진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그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는 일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며 두 나라의 문화가 하나로 이어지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전유진 씨의 솔로 공연은 단순히 노래와 춤을 넘어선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녀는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팬들과 교감을 나누며 그들과 함께 호흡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일본 팬들은 그녀의 매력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고, 그 결과 전유진 씨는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일본 최대 방송사에서의 보도. 전유진 씨의 성공적인 공연은 일본 최대 방송사에서도 보도되었습니다. 일본의 주요 방송사들은 전유진 씨의 무대와 관련된 보도를 실시간으로 전하며 그녀의 인기와 영향력을 인정했습니다. 방송을 통해 전해진 전유진 씨의 이야기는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해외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무대 능력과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모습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서는 존재감을 보여주었죠. 일본 방송사들은 그녀의 퍼포먼스를 혁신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라고 극찬했으며 전유진 씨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전유진 씨가 일본에서 얻은 사랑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적 영향에만 국한되지 않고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과 진지한 태도에 대한 일본 팬들의 높은 평가 때문이었습니다. 전유진의 미래. 전유진 씨의 앞날은 더욱 기대됩니다.
그녀는 MBN 뉴스파이터와 일본 공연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과 개성을 확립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그녀의 활약을 보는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전유진 씨는 단순히 유명한 스타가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뉴스파이터에서 보여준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일본에서의 무대에서 보여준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를 통해 더욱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진심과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녀가 펼칠 미래의 여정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전유진 씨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본 도쿄 공연에서도 팬들과의 교감을 소중하게 여긴 모습이 돋보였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팬들에게 끊임없이 손을 흔들거나 눈을 맞추며 소통하려고 노력했죠. 또한 공연 후에는 팬들과의 대화 시간을 가지며 그들의 응원과 사랑에 대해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그런 진심 어린 전유진 씨의 태도에 더욱 감동을 받았고 그로 인해 그녀와의 연결고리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박현호와 은가은, 결혼 2개월 만의 위기, 그리고 사랑의 성장통. 최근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는 연예인 커플인 박현호 씨와 은가은 씨의 결혼 생활이 여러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결혼 2개월 만에 불거진 갈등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죠. 결혼 후 첫 번째 갈등, 박현호와 은가은의 싸움. 박현호 씨와 은가은 씨의 결혼식은 여러 매체에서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기던 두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서 각자의 다른 가치관과 성격이 충돌하며 점차 갈등을 겪게 되었습니다. 특히 결혼 후 첫 번째 큰 싸움은 그들의 관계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결혼 초기의 달콤한 분위기에서 급격히 변화한 모습을 보여주어 많은 팬들에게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은가은 씨는 임신 중에도 외모에 신경을 쓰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임신 초기부터 꾸준히 다이어트와 운동을 병행하며 체중이 급격히 늘지 않도록 신경을 썼죠.